이거 뭐 조선시대 이런 거. 할로윈도 있네? 저승사자 룩인 것 같은데? 저승사자 룩 아니냐? 그지?
귀여울 것 같아.
강아지 한복이네. 야, 별게 다 했네.
어서오세요.
강아지 옷이네.
어.
네.
또 강아지 데리고 파티장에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옷들이네.
저희는 무대 의상을 만드는 제작실이에요.
펜텔.
이것저것 살펴보시면
음, 무대 의상 만드는데.
원래 이제 뮤지컬 하고 이제 퍼레이드 의상 만드는 제작실.
아. 근데 가격이 좀 비쌀 것 같은데, 느낌적인.
가격대가 좀 있긴 합니다. 한복 같은 경우는 한 십만 구천 원.
와우.
네.
뭐, 사람 한복에 비교하면 뭐. <laughs> 참, 이게 잘 팔려요? 수요는 좀 있나요?
아무래도 수출이 좀 더 많이 되고요.
아, 그래요?
네.
어, 수출이 잘 될 것 같고.
네네. 수출이 좀 많이 되고.
그런데 수작업으로 하는 거여서,
이제 수작업이 좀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뭐 많이 남는 장사는 아닐 것 같은데.
솔직히 그렇긴 하죠.
그래서 하나
생각보다는
고생 많이 하시네. 원래 뮤지컬 하시는 분이에요?
원래 이쪽 이제 무대 의상 계속 제작실이었는데 이제 코로나 이후 아, 네.
아, 보시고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예.
아홉 번째 팬시펫입니다. 독특한 무대 의상 같은 반려동물 의류를 생산하네요. 수출도 잘 된다고 합니다. 특별한 날, 반려동물과의 추억 만들기에 좋겠죠.